안녕! 오늘의 소환수는 불속성 뱀파이어 헌터야. 뱀파이어 헌터의 스킬에는 방어력 감소와 함께 체력 비례 피해, 공격속도 비례 피해와 같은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어. PVE 콘텐츠로 가볼까? 최근 하드 모드 도입으로 전투가 다소 길어졌지? 이럴 때 뱀파이어 헌터의 분노 지속 효과로 공격속도 비례 피해량을 증가시키고 피해량 감소와 흡혈을 통해 안정적으로 보스를 격파해보자. 궁극기 스킬 궁극 실버 에로우는 공격 속도에 비례한 피해를 주고 분노 상태일 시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게 돼. 이런 뱀파이어 헌터의 궁극기로 피해량을 증가시켜 다소 상대하기 어려운 튼튼한 탱커들도 빠르게 처치해보자. 자, 배운 걸 한번 정리해볼까? 불속성 뱀파이어 헌터는 궁수형 딜러로서 패시브 스킬과 함께 상대에게 방어력 감소, 공격속도 비례 피해, 대상에 이른 체력에 비례한 피해까지 막강한 피해를 줄 수 있는 궁수형 딜러 소환수이므로 여러 컨텐츠에서 활용하기 좋아. 다음은 어떤 소환수를 만나볼까? 안녕!